네, 서울의 격전지 지역 여야 후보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서울 양천갑, 이 지역도 강남권 벨트에 묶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어제 차영민주통합당 후보를 만나봤는데 오늘은 길정우 새누리당 서울 양천갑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길정우 후보. 글쎄, 정치 신인이어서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은데 뭐 지역에서는 열심히 활동을 하셔서 아시겠지만 시청자분들한테 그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좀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네.
외교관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총리실에도 있었고요.
아하.
그리고 공무원 생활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앙일보에 들어가서 한 15년 근무하면서 그중에 반을 워싱턴하고 동경의 특파원으로 일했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서울사이버대학이라고 총장 대행도 하고 또 개인 기업에도 좀 있었습니다.
아, 몇 가지를 하신 거예요?
한 5가지 좀 한 것 같습니다.
외교관, 언론인, 기업, 교수.
기업, 또 대학, 네.
아,
교육 행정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국회의원까지 만약에 되시면 <laughs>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중에 이제까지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좋았느냐.
네. 음.
제 답은 공직생활 했던 게 제일 보람이 있었다. 그래서 이게 말년 마지막에 이 경력의 마감은 역시 공직으로 마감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오랫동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기회에 아마 정치 입문이라는 게 아마 그런 머릿속에 남아있던 그러한 생각 때문에 결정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지역을 선택한 배경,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갖고 있었던 공천 경쟁에서 확정된 그 경쟁력은 뭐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이 지역에는 이제 저희 아이들 초등학교 다녔을 때 한 3년 살았던 경험이 있고요. 그 이후에는 외교관 생활, 특파원 생활하면서 들락거렸습니다.
네. 음.
다시 이제 돌아왔습니다만은 저는 이 양천 갑 지역은 아마 서울 안에서 또 아마 전국에서도 물론 안에서는 약간의 소득 격차라든가 교육 격차는 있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고른 그 격차가 적은 분들이 모여 사는 지역이 아닌가.
음.
그러니까 어떠한 좋은 미래지향적인 정책을 내놓으면은 비교적 잘 공감대가 만들어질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양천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저의 경쟁력이라고 한다면은 글쎄 일단 당에서도 일단 정치의 불신, 현 정부 정책에 대한 불만, 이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역시 신인, 새로운 인물이면 좋겠다. 근데 새로운 인물이지만 준비된 인물, 예를 들어서 사회 경험이 있고 그 경험 속에서도 무언가 성취감을 이뤘던 그러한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면에 있어서는 제가 경쟁력이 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친박이십니까?
분류를 한다면 그렇게 분류를 하겠지만은
친박이셔서 그럼 이번에 공천 받으신 겁니까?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당의 말하자면 신인 인재영입위원회에서 연락을 처음 받았고요.
예.
게다가 이제 지역 현역하고 있는 이제 원희룡 최고위원과는 뭐 한 10여 년간의 여러 가지 모임에서의 인연도 있고 이런 저것이 여건이 맞았다고 보는데요. 이 친박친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바로 국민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불신을 야기하는 그런 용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보기에는 친박에 가깝다고 판단을 하셨고 원희룡 의원과의 친분도 얘기를 하셨는데 원희룡 의원 이 지역의 현역구이면서 이번에 총선 불출마 선언. 하지만 원희룡 의원은 친박이라고 보기에는 좀 친이계에 가깝고 죄송합니다만 표현이 양다리십니까?
맞습니다. 네. 저요?
네.
저는 원희룡 의원이 친박의 분류는 안 되지만 당 안에서는 무언가 좀 새로운 일, 개혁적인 일, 미래지향적인 일을 꾸준히 추진해왔던 정치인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이 당이 지금 당명까지 바꾸면서 변화와 쇄신을 하고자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분파를 떠난 미래지향적인 쇄신을 앞세우는 그러한 정치인의 어떤 지지를 받았다는 건 저로서는 상당히 명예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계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네.
그러면은 길 후보와 같이 그럼 이 지역에 대한 그동안의 그 여론 추이 동향을 득표율로 한번 좀 살펴볼까요? 일단 뭐 18대 총선 저희들이 그림으로 정리가 돼 있는데 한번 함께 보시면은요. 18대 총선에서 현재 이 지역 의원인 한나라당 원희룡 의원이 과반수 이상 51.6%로 당선이 됐어요. 6.2 지방선거에서도 역시 오세훈 후보가 당시 후보가 한명숙 후보를 이겼고, 근데 최근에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는 역전이 됐다는 얘기죠.
네.
이런 흐름에 맞춰서 이번에 이제 길 후보가 출마를 한 4.11 총선인데 흐름은 일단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흐름 자체는 제가 이제 그동안 한 3주일 동안은 집중적으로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을 만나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정치 자체는 무관심, 그 다음에는 불신, 그게 큽니다. 이건 여든 야든 구분이 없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추세 자체가 이 국민들이 정치권을 보는 또 현 정부의 정책을 보는 여러 가지 불만과 불신이 합쳐져서 나타난 결과라고 보고요.
예. 네.
다만 그러한 우리 국민이나 유권자들이 이 상태를 뒤집어 엎는 그러한 어떤 혁명적인 파괴를 통한 변화를 원하냐, 아니면은 안정적이고 조용한, 그럼에도 무언가 해보고자 변화를 하고 쇄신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정당의 후보를 지지할 것이냐, 또 인물의 어떤 차이에 있어서도 살아온 경력으로 봐서 그러한 일을 맡길 만한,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사람인가, 그러한 이제 당에 대한 경쟁력과 개인에 대한 경쟁을 합쳐서 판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길정우 후보와 차영 후보, 이쪽이 여론조사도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 차영 후보 같은 경우는 대변인을 했기 때문에 인지도가 좀 있어요. 그다음에 길정우 후보 같은 경우는 언론인 활동, 많은 다양한 활동을 했지만 아직 지역에서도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한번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좀 같이 보실까요? 두 군데 기관이 있는데 국민일보와 중앙일보 기관이 있는데 국민일보에서는 35.9 대 38.4. 그걸 뭐 이긴다 앞선다 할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오차 범위 안에서 다 있기 때문에 박빙의 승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요.
네.
중앙일보를 보면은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오차 범위 내보다는 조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차영 후보가 조금 앞선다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오차 범위 내에서 박빙과 조금은 앞서고 있는 상황. 일단 이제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2주 전부터 시작하는데 어떤 다짐이십니까?
글쎄요, 뭐 중앙일보가 먼저 하고 이제 한 2, 3일 뒤에 국민일보가 했는데 좁혀졌다.
좁혀졌다. 네.
아까 저 추세 말씀하셨습니다만 좁혀지고 있다.
네.
뭐 공천 이름 발표 난 뒤에 한 조사 사실 결과이기 때문에 현장을 누비면서 인지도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다만 저는 이제 이러한 그 숫자 인기도보다는 또 상대방 후보와의 무슨 경쟁보다는 그냥 유권자들, 지역 주민들의 마음에 어떻게 진정성을 갖고 파고드느냐. 그래서 잔잔한 감동을 남기느냐.
예.
그게 이제 앞으로의 이러한 뭐 여론조사 중요합니다만 거기에 영향을 줄 거라고 그냥 믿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앞서도 이 지역은 양극화가 크게 벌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 좀 생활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역, 이른바 목동의 최대 관심 그 교육 지역. 이 지역의 특색과 맞게 본인이 갖고 있는 최대 공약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교육특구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사실 학력 지수를 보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육특구라는 이름에 맞는, 걸맞는 내실 있는 교육특구.
네.
그래서 저는 앞에 인성이라는 말을 붙이고 싶습니다.
인성교육.
인성교육의 특구다. 그래서 학생들의 어떤 왕따, 학교에서의 왕따를 막고 학교 폭력을 줄이고 또 자살률 줄이고 그래서 이 글로벌한 시대에 어디 내놔도 자랑스러운 그러한 미래지향적인 아이들을 키워가는 거.
예.
이제 그게 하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교육뿐만이 아니라 이제 문화나 스포츠나 이런 것들이 합쳐지는 그 복합 하나의 그 문화센터.
네.
그래서 좀 젊은이들한테 좀 신나는 이런 공동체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네. 또 이 지역은 뭐 잘 아시겠지만 그동안에 한나라당의 텃밭이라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사실상 강남 벨트를 묶고 있는 그런 분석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 지역이 좀 재보궐선거가 많습니다. 아실 겁니다. 구청장 선거가 많았다는 얘기 여러 번 있었고 여러 번 했다는 얘기는 안 좋은 일이 여러 번 일어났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한나라당이 국회의원과 구청장을 갖고 있었을 때 여러 번 일어났다. 그럼 지역 민심이 별로 안 좋다라는 얘기죠.
네.
지금 뭐 여론 추세도 좀 그런 걸 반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극복하시겠습니까?
저는 그 이제 지역 민심이 안 좋다라는 표현보다는요, 이제 지난 3주일 동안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많이 만나니까 이게 이 역시 주민들과 유권자들과는 별 상관이 없는 몇 분들끼리의 여러 가지 감정의 대립 이런 데서 오는 게 사실 더 크다.
네. 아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다.
사람의 감정 싸움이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이 소위 캠프를 구성한다든가 하면서 역시 소통을 강조합니다만은 통합과 화합으로 간다.
네.
그래서 이미 한데 뭉쳐서 같은 우산 밑에 간다. 저는 그것만이라도 물론 안에 얼마나 화학적으로 결합이 돼서 갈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형식적으로는 그걸 한데 묶었다는 게 저는 나름대로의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길정우 후보 어떻게 보면은 언론사 선배이시기도 합니다. 지금 언론인의 입장으로 잠시만 돌아가신다면은 새누리당 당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공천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제 언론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한 80점 정도 주겠습니다.
네. 80점. 후보, 네.
다만 상대당보다는 한 10% 정도는 조금 더 낫지 않나. 공천에 하는 방식이나 결정 과정이라는 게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제 탈락자가 있었죠. 네. 취소자라고 봐야 될까요? 공천 취소. 오늘도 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역사인식의 문제, 오늘은 또 성과 관련된 발언, 또 일부 지역에서 잡음이 있는 거 아시죠? 지역에서 성추행을 했네 안 했네 이런 문제들.
알고 있습니다.
네. 글쎄요. 공천의 막바지에 이르면서 서로에 대한 비방전이 도를 달했다라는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계속적으로 쇄신을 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길 후보가 있는 당에서의 문제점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저는 어쩔 수 없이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제 다만 이 당에 애초에 경선 신청을 할 때 결정에 승복하겠다는 서약까지 하고 신청을 한 분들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당과의 약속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공당으로서의 국민과의 약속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 있어서의 불공정성을 내세우면서 탈당을 한다든가 무소속 출마를 하겠다든가 하는 거는 글쎄요, 그거는 그게 정치인의 과연 도리인가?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는가? 나라를 위해서 하는가? 국민을 위해서 하는가? 아니면 자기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하는가? 좀 본인들이 우선 왜 정치를 하는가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한번 던진 다음에 그런 언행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한 번 더 질문드리면 어제의 역사인식과 관련된 두 후보의 공천 탈락.
네.
오늘은 뭐 언론사에 보도가 돼서 석 후보의 성과 관련된 발언 문제. 일부에서는 뭐 과도하다, 공천 취소까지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과거와 달리 우리 국민들이 보는 수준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다.
높아졌다.
그러니까 과거에서는 용납이 돼도 이제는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역시 정치라는 건 유권자 국민들의 수준에 맞춰서 가는 거다.
네.
억울하더라도 받아들여야 된다. 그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에 나섰기 때문에.
음.
언론사로서는 대선배이십니다. 하지만 이제 정치인으로서는 신인, 본인도 이제 첫 발을 딛는 선거운동에 뛰어드셨는데 나는 정치인으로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본인의 꿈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정치 첫 발을 딛는 정치 신인으로서 어떤 정치를 펼치고 싶으십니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 이게 지역구, 제가 뭐 전문성을 있는 사람입니다만 지역구에 내려왔을 때는 철저하게 지역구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정치인.
네.
그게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민주주의 공당으로서의 당안을 민주화시키는 거.
네.
그런데 미력이나마 기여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글쎄요, 정치인들의 꿈은 최종 종착역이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길 후보의 정치인으로서의 종착역의 꿈은 어디까지일까요? 장관?
글쎄요, 국회의원을 하고 장관을 하는 게 명예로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지역 구민들로부터 아, 이게 우리가 좋은 후보 뽑았다.
네.
자랑스럽다. 저는 지역 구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그러한 인물, 정치인, 그 정도만 이룰 수 있다면은 저는 사실은 여러저런 사회 경력을 한 뒤에 마지막 이 정치에 입문한 사람으로서는 충분한 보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4.11 총선 격전지 서울 양천갑이었습니다. 어제는 민주통합당의 차영 후보를 만나봤고 오늘은 새누리당의 길정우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3년, 4년이 지나도 길 후보가 국회의원이 당선됐을 때 오늘 했던 인터뷰를 많이 떠올리시면서 정가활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길정우 새누리당 서울 양천갑 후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